여러분, 이 이야기는 어디서나 들을 수 있는 정보가 아닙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단순한 생활 팁이 아니라 수많은 연구 결과와 실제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축적된 의학적 경험과 과학적 근거에 기반한 핵심 건강 정보입니다. 흔히 걷기만 해도 건강에 좋다는 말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심장을 지키기 위해서는 단순히 걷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어떻게 걷느냐에 따라 심장의 리듬이 안정되느냐, 불규칙해지느냐가 결정됩니다. 제가 수년간 심장내과 전문의로 진료하면서 느낀 것은 심장 건강이 위태로운 분일수록 걷는 습관에 큰 차이가 있다는 점입니다. 천천히 늘 같은 속도로 걷는 분들보다 리듬 있고 빠르게 걷는 분들이 확실히 더 건강한 맥박과 혈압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특별한 운동기구 없이도 걷는 속도 하나만 바꾸는 것만으로 심방세동, 부정맥, 혈관 질환 위험이 크게 낮아지는 것을 직접 확인해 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얼마나 많이 걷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걷느냐에 따라 심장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구체적인 방법과 실천 팁까지 모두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여기에 단 10분만 투자하면 심장 리듬이 눈에 띄게 안정되고 몸 전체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소중한 정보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화면을 계속 보실 필요는 없습니다. 틀어놓고 다른 일 하시면서 편하게 들으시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함께 건강한 노년을 위한 첫걸음을 시작해 볼까요? 제가 외래 진료를 보다 보면 이런 질문을 자주 받습니다.
한 박사님, 저는 매일 걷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심장 두근거림이나 맥박 불규칙 증상이 자꾸 생기는 걸까요?
이 질문에 저는 늘 한 가지를 먼저 확인합니다. 평소 걷는 속도는 어떠신가요? 걷다가 숨이 차시나요? 팔과 다리에 어느 정도 힘이 들어가시는지요? 많은 분들이 걷는다는 사실에 안도하지만 어떻게 걷고 있느냐는 잘 모르고 계십니다. 사실 걷기라는 행동 자체는 우리 모두에게 익숙하지만 그 형태와 속도에 따라 심장에 미치는 영향은 전혀 달라집니다. 최근 영국 글래스고 대학에서 42만 명이 넘는 중년 및 노년층을 대상으로 보행 속도와 심장 질환의 상관관계를 분석한 연구가 발표됐습니다. 이 연구에 따르면 중간 속도 또는 빠른 속도로 걷는 사람은 느린 속도로 걷는 사람에 비해 심방세동, 즉 심장 리듬 이상 발생 위험이 최대 46%까지 낮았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생길까요? 빠르게 걷는다는 것은 단순히 많이 걷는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 속도 안에 심장 근육을 자연스럽게 자극하고 심장 내 혈류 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리듬과 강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심장 리듬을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자율신경계의 균형이 걷기 속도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적절한 보행 속도는 심장 박동 조절 능력을 향상시키는 훈련이 되는 셈이지요. 실제로 저희 진료실에 오셨던 한 환자분은 심방세동 진단 이후 약물 치료와 함께 제가 권해드린 분당 100걸음 이상 빠른 걷기를 시작하셨습니다. 하루에 10분씩만 실천하셨는데 3개월이 지나면서 맥박이 훨씬 안정되고 어지럼증이나 불규칙한 두근거림 증상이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말은 이거였습니다.
박사님, 이제는 걷지 않으면 오히려 가슴이 답답한 느낌이에요. 걷고 나면 심장이 편안합니다.
이처럼 심장은 걷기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단 아무렇게나 걷는 것이 아니라 일정한 리듬과 속도를 유지하며 걷는 방식이 중요합니다. 팔을 앞뒤로 자연스럽게 흔들고 뒤꿈치부터 바닥을 디디면서 발끝으로 밀어내듯 걷는 정확한 보행법도 병행되어야 하지요. 이러한 걷기는 단순한 유산소 운동을 넘어서서 심장을 강화하고 리듬을 바로잡는 생활 속 처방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진료할 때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심장약도 중요하지만 걷는 방식부터 바꿔보십시오. 그것이 심장을 살리는 첫걸음입니다. 걷기가 건강에 좋다는 건 누구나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막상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께 평소 얼마나 걷습니까? 라고 여쭤보면 대부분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하루에 1시간씩 공원에서 걷습니다. 매일이요.
그럼 저는 다시 한번 묻습니다. 그 시간 동안 속도는 어느 정도이신가요? 많은 분들이 망설이다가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냥 천천히 풍경도 보고 가끔 멈춰서 쉬기도 하고요.
이게 바로 문제의 핵심입니다. 같은 시간 동안 걷더라도 속도에 따라 심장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완전히 다릅니다. 제가 강조드리는 부분은 바로 그 속도입니다. 영국 국민보건서비스 NHS는 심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빠른 걷기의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분당 100에서 120걸음, 시속으로는 6.5km 이상. 이 정도 속도로 걷는다면 대화는 가능하지만 노래는 부르기 어려울 정도로 약간 숨이 찹니다. 즉, 중간 이상의 강도로 심장을 자극하는 속도라는 의미지요. 반면에 시속 5km 이하의 걷기는 느린 걷기로 분류되며 운동 효과가 거의 없거나 심장 자극이 미미해 심장 박동 리듬 안정이나 혈관 개선에는 큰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실제로 글래스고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빠르게 걷는 사람들은 느리게 걷는 사람들보다 심방세동 위험이 17%, 부정맥 위험이 최대 46% 낮았으며 이 차이는 걷는 시간의 길이보다 속도에 더 큰 영향을 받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다시 말해 1시간을 천천히 걷는 것보다 20분을 제대로 빠르게 걷는 것이 심장에는 더 도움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속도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제가 가장 많이 권해드리는 방법은 음악과 함께 걷기입니다. 리듬이 분당 100에서 120비트인 음악을 틀어두고 그 박자에 맞춰 걸으면 자연스럽게 속도가 잡힙니다. 또한 휴대폰 만보기 앱이나 스마트워치의 보행속도 측정 기능을 활용하면 매일 자신이 어느 정도 속도로 걷고 있는지를 쉽게 파악할 수 있죠. 한 가지 더 실천 팁을 드리자면 인터벌 걷기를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처음에는 3분은 빠르게, 2분은 천천히 이런 식으로 반복하면서 점차 빠른 구간을 늘려가는 방식입니다. 이 방법은 심장에 무리가 덜하면서도 효과적으로 리듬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제 환자 중에는 이 방법을 활용해 2개월 만에 맥박 수치가 안정되고 혈압약 복용량을 줄인 분도 계십니다. 그분이 마지막 진료에서 하신 말씀이 지금도 기억납니다.
박사님, 처음엔 그저 걷기였는데 지금은 제 몸이 달라졌다는 걸 느껴요. 같은 길을 걷는데 다리가 더 가볍고 숨도 덜 차요.
결국 걷기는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속도에 따라 심장을 조절하는 치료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까지의 느릿한 산책에서 조금 빠르게 리듬 있게 걷기로 전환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한 걸음이 심장을 건강하게 바꾸는 시작입니다. 빠르게 걷는 것이 심장 건강에 좋다는 사실을 알게 되셨다면 이제 다음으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그럼 박사님, 하루에 몇 분을 걸어야 할까요?
그리고 또 하나,
무릎이 약한데 어떻게 걸어야 하나요?
이 두 가지는 정말 자주 받는 질문입니다. 걷는 것은 단순해 보여도 얼마나 그리고 어떻게 걷느냐에 따라 효과는 천차만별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일반적으로 하루 30분, 주 5일 이상을 권장합니다. 하지만 이것도 처음부터 무리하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10분씩 3번 혹은 15분씩 2번으로 나눠서 걷는 방식도 충분히 효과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걷는 총량과 꾸준함입니다. 바쁘시거나 체력이 부족한 분들도 짧게 나눠 걷는 방식으로 시작하시면 부담이 훨씬 줄어듭니다. 걷는 시간만큼 중요한 것이 자세와 호흡 그리고 보행 리듬입니다. 걸을 때는 허리를 곧게 세우고 고개는 숙이지 말고 3에서 5m 앞을 바라보며 걷습니다. 팔은 몸통 옆에서 자연스럽게 앞뒤로 흔들어야 하며 뒤꿈치부터 착지한 뒤 발바닥 전체로 굴리고 발끝으로 밀어내며 걸어야 관절에 부담이 덜 갑니다. 호흡은 입과 코를 함께 써서 리듬 있게 1, 2, 3 들이마시고 1, 2 내쉬는 식으로 유지하면 좋습니다. 걷는 장소도 중요합니다. 보도가 고르지 않은 도로나 경사가 심한 곳은 피하고 공원, 마트 내부, 실내 걷기 공간 등을 활용하시는 것이 관절 부담을 줄이기에 좋습니다. 특히 겨울철이나 미세먼지가 심한 날은 실내 걷기를 활용하시되 에어컨 바람이나 미끄러운 바닥에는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제가 진료했던 한 74세 남성 환자분은 걷기는 하고 싶지만 30분은 너무 힘들다고 처음엔 거부감이 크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루에 단 5분씩 식사 후 복도를 왕복 걷기부터 시작하자고 제안드렸습니다. 일주일 후 그분은 10분으로 늘리셨고 한 달이 지나자 하루 20분까지 걷게 되었습니다. 2개월 뒤 그분의 혈압 수치가 안정됐고 부정맥 증상도 현저히 줄었습니다. 가장 놀라운 변화는 본인이 먼저 이제는 걷지 않으면 하루가 허전하다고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이런 변화를 가능케 하는 건 단순히 운동을 열심히 한 것이 아닙니다. 내 몸에 맞는 강도와 방식으로 무리하지 않고 꾸준히 실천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처음부터 오래 걷겠다는 부담을 갖기보다는 오늘 5분만 걷자는 마음으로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5분을 하루하루 쌓아나가다 보면 어느새 심장이 더 규칙적으로 뛰고 몸이 한결 가벼워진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걷는 속도가 건강에 영향을 준다는 이야기를 들으셨을 때 그게 정말 그렇게 큰 차이를 만들까요? 하고 의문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오랜 시간 진료를 하며 수많은 환자들의 패턴을 관찰하고 건강검진 수치를 비교해 보면서 확신하게 됐습니다. 빠르게 걷는 사람들은 단순히 운동을 열심히 한다는 것을 넘어 전반적인 신체 지표 자체가 다르게 나타난다는 점을요. 제 경험 중 인상 깊었던 환자 한 분이 있습니다. 72세의 여성분이었는데 체격은 작지만 걷는 모습이 아주 경쾌했습니다. 평소 하루에 두 번씩 동네 한 바퀴를 빠른 걸음으로 도신다고 하셨지요. 혈압도 안정적이고 혈당이나 콜레스테롤 수치 역시 매우 양호했습니다. 무엇보다 부정맥 증상이 없고 맥박이 일정하며 규칙적인 게 눈에 띄었습니다. 이 사례처럼 빠르게 걷는 분들의 몸은 몇 가지 공통점을 갖고 있습니다. 첫째, 체중이 안정적이며 복부 지방이 적습니다. 허리 둘레가 평균보다 가늘고 내장 지방 수치도 낮게 나옵니다. 둘째, 근력이 양호합니다. 특히 악력, 즉 손으로 쥐는 힘이 평균 이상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전신 근육의 기능을 반영하는 지표이기도 하며 근육량이 충분하다는 뜻이죠. 셋째, 염증 수치와 공복 혈당이 낮고 중성지방 수치도 안정적입니다. 즉, 대사 기능이 활발하고 심장과 혈관에 무리를 주지 않는 상태인 것입니다. 이런 신체 조건들은 단순히 유전이나 타고난 체질로만 설명되는 게 아닙니다. 꾸준한 빠른 걷기 습관이 이런 건강한 수치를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 이미 여러 연구를 통해 입증되었습니다. 실제로 글래스고 대학의 대규모 연구에서는 보행 속도가 빠를수록 체질량 지수 BMI, 허리둘레, 혈당, 염증 지표 등이 모두 낮고 악력은 높게 나타났습니다. 다시 말해 걷는 속도는 건강 상태를 반영하는 지표일 뿐 아니라 건강을 개선시키는 원인 그 자체이기도 하다는 뜻입니다.
저는 진료 현장에서 이를 실감하며 환자분들께 이렇게 설명드립니다. 지금 걸으시는 속도가 곧 심장과 근육의 나이를 말해주는 겁니다. 더 흥미로운 점은 빠르게 걷는 습관을 들이면 위에서 언급한 지표들이 실제로 개선된다는 것입니다. 한 예로 68세 남성 환자 한 분은 초기 당뇨와 고혈압, 약간의 부정맥 증상이 있었지만 하루 20분 빠르게 걷기를 실천하면서 3개월 만에 혈당 수치가 기준치를 벗어나지 않게 되었고 맥박도 보다 안정적으로 유지되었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운동 따로 하지 않아도 걷기만으로 이렇게 몸이 바뀌는지 몰랐습니다.
이렇듯 빠른 걷기는 단순한 유산소 운동을 넘어서 심장, 근육, 대사 기능까지 전반적으로 건강을 회복시키는 핵심 습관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라도 걸음의 속도를 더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속도가 몸 전체를 다시 회복시키는 신호탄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빠른 걷기를 권할 때 가장 먼저 고려하는 것은 이분이 빠른 걷기로 어떤 효과를 가장 크게 볼 수 있는가? 입니다. 걷기는 누구에게나 좋은 운동이지만 실제로는 특정 조건에 해당하는 분들일수록 훨씬 더 뚜렷한 건강 개선 효과를 경험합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 고혈압 환자입니다. 빠르게 걷는 것은 혈관 내벽을 자극하여 탄력을 높이고 말초혈관 저항을 줄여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곧 혈압을 낮추는 효과로 이어지지요. 실제로 하루 20-30분 빠르게 걷는 습관을 들인 고혈압 환자들은 약물 없이도 혈압이 10 이상 떨어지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걷는 속도가 일정하면 심장 박동도 안정되며 이로 인해 심방세동이나 심근 부담도 줄어듭니다. 둘째, 과체중이지만 비만까지는 아닌 분들, 즉 체중 감량이 가능한 여지가 있는 분들이 빠른 걷기의 효과를 더 크게 경험합니다. 이분들은 체중이 아주 많이 나가지 않기 때문에 관절에 과부하를 주지 않고 걷기를 지속할 수 있으며 빠른 걷기를 통해 에너지 소비가 크게 늘어나면서 복부비만 해소, 인슐린 저항성 개선 등 대사 건강이 빠르게 개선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셋째, 여성 어르신들입니다. 특히 폐경 이후 심혈관 질환 위험이 증가한 여성의 경우 빠른 걷기는 에스트로겐 감소로 인한 심장 보호 효과의 공백을 일부 메꿔줄 수 있는 가장 안전한 운동입니다. 여성 어르신들은 운동에 대한 순응도가 높고 꾸준히 실천하는 경향이 강하기 때문에 혈압 안정, 부정맥 개선, 체중 조절 등의 효과가 더욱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넷째, 60세 전후의 비교적 젊은 노년층입니다.
이 시기에 어르신들은 심폐기능과 근육의 회복력이 아직 충분하여 빠른 걷기를 시작했을 때 효과가 빠르고 강하게 나타납니다. 실제로 60세 미만 그룹에서는 심방세동 위험 감소율이 20% 이상으로 다른 연령대보다 더 높은 수치를 기록한 연구도 있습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은 64세 여성 고혈압 환자였는데 처음엔 계단 오르기도 숨이 찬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권한 리듬 있는 빠른 걷기를 하루 15분씩 실천하신 뒤 두 달 만에 혈압이 150에서 125로 안정되었고 심전도 상에서도 맥박 간격이 훨씬 고르게 바뀌었습니다. 무엇보다 본인이 느낀 가장 큰 변화는 두근거림이 사라졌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박사님, 그냥 걷기만 바꿨을 뿐인데 몸이 이렇게 달라질 줄은 몰랐어요.
이렇듯 빠른 걷기는 누구에게나 도움이 되지만 특히 고혈압 환자, 과체중 상태의 중장년층, 여성 어르신들, 그리고 60세 전후의 비교적 활동적인 어르신들에겐 심장 리듬 안정, 혈압 감소, 혈당 조절, 체력 향상이라는 확실하고 빠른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혹시 이 중에 해당되신다면 지금이 시작하기에 가장 좋은 시점입니다. 하루 10분 빠른 걸음부터 심장을 다시 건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빠른 걷기를 권하면 어르신들 중 상당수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박사님, 걷는 게 좋은 건 알겠는데요. 무릎이 안 좋아서 오래 못 걸어요. 집 근처에 걷기 좋은 데가 없어요. 날이 추우면 밖에 나가기 힘들어요.
그럴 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걷는 건 장소보다 방법이 중요합니다. 어르신께 맞는 리듬만 찾으시면 됩니다. 걷기는 누구나 할 수 있지만 누구나 꾸준히 하긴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도 실천 가능한 부상 위험을 줄이고 지속할 수 있는 걷기 방법을 알려드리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먼저 실천의 첫 단계는 시간과 횟수를 현실에 맞게 조정하는 것입니다. 하루에 30분을 한 번에 걷는 것이 부담스럽다면 10분씩 3번 또는 15분씩 2번으로 나눠 걷는 것도 충분히 효과가 있습니다. 심장 리듬 개선을 위한 핵심은 누적 시간과 걷는 강도이기 때문에 짧게 나누어 걸어도 꾸준히 빠르게만 걷는다면 심장은 분명히 반응합니다. 둘째, 보행 속도는 분당 100에서 120걸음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말은 할 수 있지만 노래는 부르기 힘들 정도의 속도가 적당한 기준입니다. 처음에는 속도가 익숙하지 않을 수 있으니 10초에 17에서 20걸음을 걸으며 리듬을 체크하거나 분당 박자 BPM가 100에서 120인 음악을 들으며 걸으시면 자연스럽게 속도를 맞추실 수 있습니다. 셋째, 걷는 장소는 꼭 밖이 아니어도 됩니다. 집안 복도, 마트 통로, 실내 걷기 트랙, 심지어 거실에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실내에서는 카펫이나 미끄럼 방지 매트를 활용해 안전을 확보하고 창문을 열어 환기를 시키면 바깥 산책 못지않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넷째, 정확한 걷기 자세와 안전한 보행 습관도 꼭 체크하셔야 합니다. 허리를 펴고 시선은 정면 3에서 5m 앞을 바라보며 걷고 팔은 자연스럽게 앞뒤로 흔들며 뒤꿈치 발바닥 발끝 순서로 디디는 보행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런 자세는 관절의 무리를 줄이고 심장의 리듬에 안정적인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저는 실천이 어려운 어르신들께 인터벌 걷기를 자주 권합니다. 예를 들어 1분은 빠르게 걷고 2분은 천천히 걷는 것을 반복하거나 3분 빠르게 2분 회복 3분 빠르게 이런 방식으로 점진적 훈련을 하면 심장에도 무리가 없고 지루하지도 않기 때문에 꾸준히 실천하기에 좋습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은 77세 어르신이셨는데 무릎 수술 이력 때문에 걷기를 거의 포기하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복도에서 하루 5분씩 걷기부터 시작해서 한 달 뒤에는 마트 안을 20분씩 돌아다닐 수 있을 정도로 체력이 좋아지셨고 심방세동 증상이 현저히 줄어들어 약 복용량도 줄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박사님, 예전엔 숨이 가빠서 걸을 엄두가 안 났는데 지금은 걷는 시간이 제일 편안한 시간이에요.
혹시 지금 걷기가 어렵다고 느끼시더라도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빠르게 걷기란 내 몸이 받아들일 수 있는 속도 안에서 리듬을 찾는 것입니다. 처음엔 5분이어도 괜찮습니다. 그 5분이 쌓이면 어느새 심장이 달라지고 몸과 마음의 컨디션이 새롭게 바뀌는 걸 느끼시게 될 겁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보면 심장을 건강하게 만드는 걷기의 핵심은 단순한 걷기가 아니라 속도와 리듬이 있는 걷기라는 점입니다. 느릿느릿한 산책도 좋지만 심장을 위한 걷기라면 분당 100걸음 이상 시속 6km 전후의 속도를 유지하며 하루 10분 이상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걷는 습관 하나만 바꿨을 뿐인데 심방세동 위험은 17%, 부정맥 위험은 최대 46%까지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건 단지 통계적인 숫자가 아니라 제가 진료실에서 직접 만난 수많은 환자분들의 몸에서 확인한 변화입니다. 혈압이 안정되고 맥박이 고르게 뛰고 무겁던 발걸음이 가벼워지는 걸 직접 경험하신 분들 이야기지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처음엔 5분만 걷는 것부터 시작하셔도 괜찮습니다. 오늘의 5분이 내일의 10분이 되고 그 걷기가 여러분의 심장을 다시 튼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도 매일 일정한 시간에 리듬을 유지하며 걷습니다. 진료를 마치고 나면 피곤한 몸을 이끌고 밖으로 나가 팔을 흔들며 걸음을 옮기다 보면 어느새 머릿속이 맑아지고 몸과 마음이 다시 정돈되는 느낌을 받습니다. 걷기란 그렇게 단순하지만 강력한 의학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 속도 있는 걷기 하나만으로도 약보다 더 나은 효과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보가 누군가에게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주변 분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이제까지 저는 심장내과 전문의 한규석 박사였습니다. 건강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오늘부터 실천하실 작은 목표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